아, 오약사님, 저는 인공 눈물을 눈이 뻑뻑하고 건조할 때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런 방법 말고 눈이 건조할 때 지킬 수 있는 건강한 방법을 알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오약사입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컴퓨터를 장시간 사용하시는 분들, 과거 눈 수술을 받은 사람, 콘택트 렌즈를 착용 중인 사람은 특히 안구건조증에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안구건조증으로 치료받은 환자 수가 매월 평균 칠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다니 신경 써야 하는 질환입니다. 안구건조증은 미리미리 예방하는 것이 최상의 방법입니다. 미세먼지가 눈에 들어가서 눈꺼풀이 제 기능을 못할 때 눈물 양은 줄고 건조해지면서 염증까지 동반하는 안구건조증, 바람만 불면 눈이 시리고 눈물이 쏟아지는 겁니다. 자고 일어나면 눈꺼풀이 달라붙어 잘 떠지지도 않습니다. 눈 건강, 특히 눈이 건조하게 되면 오메가쓰리로 관리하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눈 건강이 나빠질 수 있는 환경, 스마트폰, 컴퓨터, 계절마다 찾아오는 황사, 여름철 자외선으로 인해 우리 몸이 정상적인 유지를 하기 위해 꼭 필요한 필수 지방산 오메가쓰리가 특히 눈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 눈에서 가장 중요한 망막의 주성분이며 눈물막을 탄탄하게 하여 건조한 눈 개선, 시력을 보호하고 황반변성, 녹내장, 특히 당뇨병성 망막병증에도 좋습니다. 미국 연구진에 따르면 꾸준한 오메가쓰리 섭취가 황반변성 위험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낮추는 것으로 확인이 되며, 유럽의 연구 결과에서는 오메가쓰리가 당뇨병성 망막병증 발병률을 사십팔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안과 저널에 발표된 논문에 의하면 오메가쓰리는 눈물의 생성을 증가시켜주고 그로 인해 눈물막의 안정성이 개선되어 안구 통증에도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오메가쓰리 성분인 이피에이는 눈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망막을 이루는 디에이치에이는 눈물막의 안정성을 높여 눈물 분비가 감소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안구 건조에 우수합니다. 여기서 안구 건조에 좋은 오메가쓰리 복용에 관한 팁을 말씀드리자면, 건강기능식품인 오메가쓰리는 눈이 나빠진 후에 먹는 것이 아니라 미리 챙겨 먹는 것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눈 건강을 지킬 수 있으니 평소에 관리를 하셔야겠습니다. 최근에는 학생과 직장인들이 라식과 라섹 수술을 받으며 눈 건강 유지를 위해 오메가쓰리를 꾸준히 먹는 것이 안구건조증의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현재 시판되는 오메가쓰리 영양제는 흡수율과 순도를 높인 알티지 오메가쓰리, 글리세롤의 불포화 지방산만 세 개 연결시킨 형태로 높은 흡수율과 고순도를 나타내는 제품 알티지 오메가쓰리가 특히 안구건조에 좋습니다. 눈은 외부 환경과 직접 노출되어 있어 한 번 손상되면 회복 자체가 어렵습니다. 눈에 좋은 식품 고등어, 연어, 참치와 같은 등푸른 생선은 눈 건강에 효과적인 오메가쓰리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쓰리는 눈의 망막 조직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 망막세포와 시신경을 보호하고 건조한 눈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의학 논문에 따르면 꾸준한 오메가쓰리 섭취는 시력 감퇴 위험성을 삼십육 퍼센트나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이용하면 더욱 간편하게 보충할 수 있습니다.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구매할 때 브랜드, 가격을 따지기보다는 형태, 즉 알티지 오메가쓰리를 확인해야 하며 함량 또한 육백에서 천 밀리그램 함유된 제품이 확실한 오메가쓰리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상 친절한 오약사였습니다.